가보자. 가보자! 드디어 승격전을 이렇게 찍네요.
마스터 가면 오천 원.
오케이! 마스터 가면 오천 원. 뭐야 이거? 어뷰, abusing이네. 어. 어. Abusing이네. 어. 일단 와드엔 안 들켰거든? 오케이! 아 근데 하필 또 킬을 니달리가 먹네. 미치겠다. 오케이! 야 캐논 온다, 캐논 온다, 캐논 온다. 캐논 온다, 캐논 온다. 야 이거 이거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? 이번 이번 인스타 여자 계정만 디엠 받아줘. 개소리 하지마. 여자도 받아주지만 여자랑도 디엠 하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남자들이랑 디엠 더 많이 합니다. 왜냐? 내 방송에 거의 지분율이 거의 다 파도리밖에 없기 때문에. 와, top도 솔킬 따는데 잘하면 게임 이길 수도. 그래도 야소 오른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. 딴 걸 왔다. 야 근데 레드를 아펠리오스가 먹었는데? 뭐야? 와 이게 죽어? 노플 노플 잡아야 돼. 오케이! 오케이 게이득! 게이득! 야 브리치 잘한다! 야 브리치 잘하네. 오케이 게이득. 야 이러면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잘하면 게임 이길 수 같기도 하고. 야 루시안 노플 집중 좀 해야 돼. 안 되고 나와. 안 되거든. 바로 솔킬. 원딜? 숟가락이 야소한테 덤빈다고? 말도 안 되거든. 아펠로 절당문 장망을 뚫는데 내가 그거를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. 약간 어 지금 심심하게 와가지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니 초반에 니달리를 하는 걸 봤어야 돼요 형들이. 진짜 abusing 아니야? 나 abusing이라고 생각해 진짜. 뭐하는 새끼 어떻게 닉네임이 요네를 잘하고 싶어.
니달리 그냥 실력인 것 같은데 전적 보니까.
그러네. 최근에 그냥 연패 존나 받고 그냥 멘탈 나갔네.
아, 씨발! 아, 정글 걸렸어. 아, 이거 못 이기겠다. 삼님 hi? 유튜브 좀 보고 계세요. 유튜브 좀 보고 계세요. 옆에서 그 싸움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저 승격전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음. 아, 진짜 짜증난다. 씨발, 시작했어. 야! 아, 진짜 존나 짜증난다.
시발 파써봐. 기압식에 넣고 시작하자.
아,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제가 지금 기합을 시계 넣을 상황이 아니에요. 진짜.
이기자.
이 판을 어떻게 이기냐. 아, 오천 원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달아. 너무 달아. 아, 진짜. 아, 너무 달아. 아이고, 오천 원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달아. 채팅은 다 차단할게요. 카타리나가 안 들어왔네요. 카타리나 형 미, 믿어도 될까?
던지네.
아이고, 천칠백오십 원 감사합니다. 저 던지진 않아요. 던지진 않아. 던지진 않아요. 그러니까 죽지 않고 열심히 그냥 실수만 먹다 게임 지면 지는 거고 이기면 이기는 거지. 던지진 않습니다. 야, 이 막아 막아! 막아 막아 막아! 막아 이 개새끼! 막아! 막아 막아! 야, 이 새끼들 막아! 이 새끼 미친 새끼들! 막아 이 개새끼들! 못 때리게 해! 못 때리게 해! 못 때리게 해! 이 개새끼 다 죽여! 다 죽여! 씨발 섹스!
형의 편일 거야.
다 죽여! 오케이!
생각하다 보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거야.
오케이! 다 죽여! 다 죽여! 이 개새끼 칼 다 죽여! 이 개새끼 어떻게 죽여! 이 개새끼 이거! 야! 이 개새끼 죽여! 이 개새끼! 안 되겠다. 어. 오케이! 자, 다행이다. 막았어. 이러면 다시 하기 되거든. 카타리나 형, 형의 다시 하기 헛되지 않게 쓸게요. 지키긴 했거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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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! 오케이! 반대 뭐야? 제발, 제발. 얘 누르라고, 얘 누르라고, 씨발년들! 그래. 달게 받겠다. 그래, 달게 받을게. 정글 먹고 있는 건가?
What?
이번 판 정글 안 먹고 개스 백 개 먹으면 만원 이십.
What? 야, 잘하면? 야, 이걸 이기냐, 게임을? 이거 게임 이기냐, 설마? 설마? What? 설마? 아, 열심히 했음, 전. 전 열심히 했음.
Your heart too. And I'm always tired, but never of you. If I pulled a U on you, whisper just
<laughs> 니달리, 니달리 이 새끼. <laughs> 승승 가면 삼만 원? 페페페 갈 것 같아요. 오케이! 야, 삼 일 온다, 삼 일아, 삼 일아. 야, 나쁘지 않은데? 앨리스 믿고 있었다고. 뭐야? 게이드! 오백 원 빨았어, 게이드, 게이드. 뭐야? 하는 거 봐, 룰루, 저 씨발년. 족같이 못하잖아. 이게 말이 되냐고. 와, 칠백 원 빨았는데? 어? 야, 삼 일 온다, 삼 일아. 삼 일 온다고, 삼 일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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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어? 갑자기 자크가 존나 던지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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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 오케이! 오!
이게 뭔 딜이야. 와. 오케이? 그렇게 해서 음지, 그렇게 해서 양지 갈 바엔, 어. 하... 개새끼. 아, 나 진짜 멘탈 존나 나가네. 싹 다 혐오스럽네, 씨발. 아, 나 진짜 다이빙 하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 진짜?
Ready. Towel. Okay, friend towel like this.